사도행전 10장. 베드로가 룻다에서 선교하다 9장 32에서 43절. 룻다는 욥바 남동쪽 16km 지점에 있는데 이곳은 애굽에서 수리아로, 욥바에서 예루살렘으로 통하는 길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사방으로 두루 지역 교회를 방문합니다. 룻다라는 지역에서 애니아라는 누운 지 8년 된 중풍병자를 고칩니다. 애니아가 고침받은 것을 본 주변 사람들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베드로를 통하여 일어나는 기적들은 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며 몸소 행하신 기적들을 기억나게 합니다. 룩 5장 17에서 20, 또 사도행전 5장 15, 16절 등의 기적과 함께 죽었던 다비다를 다시 살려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입증합니다. 이러한 기적을 본 주변 사람들을 회개와 믿음으로 부르십니다. 9장 34에서 42절. 다비다는 헬라 이름으로 도르가로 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베드로를 통하여 다비다를 살리신 일은 많은 점에서 마가복음 5장 35에서 42절의 회당장의 12살짜리 죽었던 딸을 예수께서 다시 살리신 사건을 생각나게 합니다. 마가복음 5장 41절에서 예수님은 소녀야 일어나라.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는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합니다. 9장 40절. 무두장이도 교회의 지체가 되다. 무두장이는 죽은 동물의 가죽을 다루는 직업입니다. 구한말까지 우리나라의 백정이 그러했듯이 유대 사회에서 천대와 멸시를 받던 직업이었습니다. 유대교의 정결 규정 때문에 시몬이 회당에 가고 싶어도 회당에서 시몬이 오는 것을 막았을 것입니다. 그런 무두장이 시몬을 교회 내에서 받아들였고 베드로가 그 시몬의 집에 머물러 유숙했다는 것은 유대 사회의 문화적 장벽을 허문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주십니다. 10장 1에서 11장 30절. 백부장 고넬료와 베드로의 환상이 상응합니다. 가이사랴는 욥바에서 약 50 떨어져 있는 도시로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을 관장하는 총독의 주재지이며 로마 군 수비대의 주둔지였습니다. 고넬료는 로마 군단에서 100명의 군사를 이끄는 요즈음으로 대장급 지휘관이었습니다. 이 고넬료는 자기의 종교를 포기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가 군복무 중에도 기도를 많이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천사가 그에게 베드로를 청하도록 하였기 때문입니다. 10장 1에서 8절. 마침 베드로도 환상을 봅니다. 베드로의 환상은 고넬료의 환상에 상응합니다. 고넬료와 마찬가지로 베드로도 기도 중에 환상을 보았습니다. 9에서 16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방인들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이 환상을 보기 전까지 베드로는 이방인을 부정하게 보았지만 레 11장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11에서 15절. 베드로가 본 환상에 대하여 그 뜻을 고민할 때 고넬료의 부하들이 그를 찾아와 청하였으므로 가이사랴에 가서 고넬료로부터 자초지종을 듣고 나서야 베드로가 보았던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30에서 36절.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방인들에게도 역시 구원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방인들을 구원의 공동체에 함께 받아들이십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진 이방인을 독실한 유대인과 똑같이 보십니다. 34에서 35절 롬 21-16 배전 1 17앱 6 9골 3장 25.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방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즉 부활 후의 구원의 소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해서 구원을 주시려 하셨고 3장 26 마침내 이 구원의 소식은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유효하게 되었습니다. 행 10장 룩 2장 14앱 2장 11에서 18.